Down to one friendly.
우와, 씨발, 어디 쏜 거야?
저 밑에, 탁자 밑에.
어?
왜 거기다 저 옆에 까만 거, 야, 까만 거.
너 오른쪽에 그거 까만 거 뭔지 알지? 오른쪽, 네 오른쪽에 까만 거.
아니,
알고 있어.
나이스.
숨어야지, 그러면.
이 소리 들리잖아.
아니, 이 드론 모델 소리 들릴 거라 생각하나? 그거 참 청한각이고.
오신다, 가신다, 가신다. 풀어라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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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총, 총.
OpFor last stop standing.
저걸 사네.
칼질 병신.
이제 로드 어떻게 상대할 거임?
로드임 마지막?
캐슬은 나 같은 실수를 벌.
야!
아,
<laughs> 찬카 챌린지.
아, 잠깐 너무 못해.
야, 또 그쪽으로 들어가자. 그쪽으로 들어가지 마.
어,
왜 생 쪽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.
<laughs>
어디로 와야 돼?
여기 캐슬벽 다 치자. 아니다, 아니다. 뺑 돌아가, 뺑 돌아가.
뺑 돌아가. 저렇게, 저렇게.
그죠? 야, 프렌드.
저 구멍으로 들어가, 들어가.
누가 진이 드러난,
야, 니네 내 드론 보고 있냐? 아니면
니 드론 시야 안 좋아서 봐봤자 의미 없어.
아,
옛날부터 속도 드론 봐도 의미 없었어.
야, 조준하면서 들어가야지, 조준하면서.
소리는 들을 수 있다. 소리는 들을 수 있다.
아직 잠깐 있는 것 같거든? 아마, 야, 드론 굴러봐, 드론.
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.
야, 야, 야.
야, 접었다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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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에헤, 이거나 먹어봐라.
15 seconds remaining.
어차피 무배율, 아, 아니다.
이거 하고. 야, 아니.
앉아있나 본데?
Seconds left.
아저씨? 아저씨 왜 그쪽으로?
아저씨, 왜 니가, 아니, 야, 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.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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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
매점 나이스.
Secure the container.
야, 미라가 아니었네. 아니, 타차가 아니었네?
OpFor eliminated. Friendly mission successful.
<laughs> 그래서 놀랐어.
미라가 멍청해서 다행이다.
다행이야.
이 새끼 발걸음.
심지어 샷건 들고 있어.
그러게. 넘어올 거라 생각했겠지.